꽃모네리? We wanna say I wanna thank you.
다시 탄 맞추면 5천 가장.
다시 탄 맞추면 5천 가장! 오케이. 구탄이요. 나쁜 짓 하지 마라. 나쁜 짓 하지 마라. 엄마 저거 어떻게 죽일 수 있는 방법 없나? 제 구탄!
그러지 마.
헤헤! 헤헤헤! 양심적인 남자. 어? 마음이 약한 남자. 마약남. 예. 구탄 탄이 보였거든. 그럼 해야지. 맞죠? 처음 본 탄 맞추기! 구탄으로 시작할 수 있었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지만 나온대. 어떡하냐 이거? 우지가 원래 드랍률이 높나? 어? 됐다. 대구는 포니가 있잖아요? 목좀 시작한다. 오늘의 베토벤. 안전한 곳에서 자리를 지키며 치킨까지 먹어버리며 되겠습니다. 차량을 살릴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제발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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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동동동동. 어이, 왜 사람이 있어? 뒤집 뻔했잖아. 그만 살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 열발 너무 쓰레기 같네? 이게 자꾸 왜 우지가 단발이 돼? 바뀌겠다. <laughs> 야, 이게 좋았어? 키를 내버렸어? <laughs> 누구? 예? 예? 제발요.
제발. 저 이렇게 죽어요? 아니, 야! 어떨 땐 너무 몰라. 아니, 야! 근데 어떻게 저렇게 빨리 와? 야, 이 우지랑 오늘 뭐 있나 보다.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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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제 급해 죽겠어. 아니, 뭔 우지만 하루 왼종일 나온대요? 하루 왼종일 우지만 쓰고 있네.
우지 킬당 3,000.
감사해요. 그래, 뭐 눈부야.
우지킬당 7,000.
주변 짧으면 사고 날 것 같거든요? 아, 여기 있을 텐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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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개 못 쏘는데? 놀러와. 아, 옥상이라 좀. <laughs> 나왔네? 놀러와 그러면. 나왔어? 개피쥬? 뚜리뚜리 마들이 왜 가르디오 왜 어? 예? 사람 많이 남았으니까 계속 싸우러 다니면 되겠는데 이제? 스르륵 잠이 든다. 아! 우지 킬당 해줘! 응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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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붕, 또 응처장 또 돌았니? 하면 너 차 타겠지? 이때를 노려왔지? 세웠어? 아니, 나무에 꼬라박.
까비.
아자 아자.
이번 판 치킨 시 킬당 10,000원.
이번만 저기 해당만어. 그럼 빨리 가야겠는데요? 총이 없는걸요? 이거 뭐 스콜피온 갖고 갖다 비빌 수도 없고. 부스스 캔티드. 캔티드 혹시 모르니까 먹어놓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이렇게 무료 훈수 그 합법적으로 두신 분 계시거든요. 예, 보시다시피 이제 VIP 배지 달고 계신, 예, 그분이 하는 말은 예, 제가 들어야 되는 그런 짜증나는 상황. 아, 예, 그 열심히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판만 움프로 하면 안 되겠죠? 알겠습니다. 아, 우지 나왔군요. <laughs> 야! 우지 하루 왼종일 우지만 보내. 미치겠네 진짜. 하루 왼종일 우지만 나오네. 와 씨. 표사장 우지 좋아하잖아. 그렇게까지 안 좋아해요. 아, 너무 많이 나온다. 우지만 나온다 그냥. 아 예. 잠깐만요. 얘 뭔데 오토바이 세웠냐 근데? 어? 얘 바퀴 깨네? 아니야, 이거 내 차 바퀴 깨는 거잖아. 조로 간다? 어! <laughs> 드디어 나왔어 씨. 일로 오나? 세웠다. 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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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하루 종일 우지만 만나게 되었는데 우지와 함께 오늘 깊이 거치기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우후 우후 우후. 아이, <laughs> 그래, 뭔가 이상한 소리가 살짝 들렸어. 이상한 소리가 살짝 들려버렸어. 아, 술탄 많아. 붙기만 해라 너. 응? 토리들이 마들이 아브라카라브라 윙가로요 내오사. 뒷라인 보면서 그냥 얘랑 대치해도 될 듯? 예? 거기서 나오시면 내가 토리들이 마들이 아브라카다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아프쥬? 토리들이 마들이 아브라카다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야, 이게 안 죽어? 토리들이 마들이 아브라카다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난 긴장이 되면 옷을 벗는 습관이 있지만 양말은 꼭 살려놓지. 오른쪽 조금 감을게요. 이거 왼쪽 너무 100% 저기 있으니까. 호호, 미쳐버리겠구만. 토리들이 마투리 아브라카타브라 윙가르디움. 어디 갔어? 호호호호. 연막 뭐야? 와, 반동이 안 잡힌다. 좋았다. 집에 없는 것 같걸랑요? 저기 하나? 제가 잡았고 한 명만 찾으면 된다. 한 명만. 제발. 해보자! 예? 연막 두 개밖에 없는데? 쟤 저기 뛰었다. 얘도 뛴다.
됐다. 저기 라스트. 여기 앞에 붙었고. 얘 in circle이야? 아니잖아. 자, 자기다 이거 술탄 안 맞으면 돼요. 뭐 던지는데 저건 잘 보면 돼. 마지막 킬 우지로 선사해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술탄이 안 보였어. 제발. 일단 없는 척해 술탄. 나무야! 이거 식목일이야. 역시 식목일이 있어야 돼. 우린 나무를 잘 가꿔야 한다. 트리드리 마드리 아브라카다 윙가르디 레비오스. 잠깐만, 좀 친다. 트리드리 마드리 아브라카다 윙가르디 레비오스. 나야! 나이스.
미션 성공. 미션 성공.
하루 종일 우지가 나가지고 예, 우지로 예, 결국엔 그래도 끝장 봤습니다. 예, 우지와 벡터, 우터, 백지, 백지. 예, 머리가 백지 상태가 될 것 같군요. 아무튼 치킨 먹었으니까요. 다시 보기 잠깐만 한번 볼게요. 자, 정말 험난했던 대여정 우지와 함께하는 눈물 콧물이 나서 정말 울 것 같은 대모험. 얘가 이 사람은 그냥 죽은 거고. 근데 그러니까 봐봐, 내가 그냥 우지나 벡터나 좀 취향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벡터가 딱 맞아. 보시면 이제 거리를 이렇게 두고 쏴야 되거든요. 이게 딱 맞아. 우지는 근데 저렇게 쏘면 안 죽더라고. 이게 더 안전해.
치킨값 포함이요. 표 사장님 멋져.
감사합니다. 와, 여기 존버하고 있더라고. 그래, 4kill이나 하던 분인데 아, 여기서 되게 안전하게 하려고 계속, 계속 기다렸네. 근데 타이밍 잘못 맞췄죠? 다음. <laughs> 아, 여기에서 일단 변명을 좀 해보자면, 이게 그 내가 손잡이 풀 파츠 달려있는 그 반동을 생각하다가 조져버린 거예요. 예. 근데 4배 연사에 대한 지금 방금 감각을 느껴나서 그 다음 거부터는 엄청 그 빡세게 잡았어. 그래서 이건 잡을 수 있지 않았나. 와, 이건 근데 좀 마지막 샷은 좋았다. 제가 봐도 저렇게 멀리 두고 쏴야 돼? 와, 리얼 맨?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다? 어? 바퀴 빌런 아니야? 맞네?
바퀴 도둑놈 맞네. <laughs> 아, 바퀴 도둑놈. 예, 바퀴 도둑이었는데 마지막에 잡게 되었군요. 여기서 사변사 잘 쏘긴 했는데 완벽하게 들어가진 않았어. 마지막 상대가 제 위치를 알고 이제 섬광을 많이 던졌어요. 그리고 되게 역량이 붙었어. 잘 붙었어. 와, 잘 쏴. 봐봐. 바로 이거 맞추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바위 먹는 싸움이긴 했었어. 바로 예샷 가더라고. 난 벡터쥬? 사실상 이제 근접에서는 그래도 이길 수 있었던 게, 아, 그래도 구탄 덕분에 이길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구탄 미션 주셨는데 구탄이어서 마지막 치킨도 먹을 수 있었다. 개꿀. 감사합니다.
구독 안 누르고 뭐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조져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